일상에서 격리되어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격리자분들 꼭 이겨내시길 바랄게요. 화이팅!
요즘 사회적으로 큰 이슈가 되고 있는 메르스라는 질병 때문에 많은 분들이 불편함을 겪으시고 또 불안에 떨면서 지내오시리라 생각이 듭니다. 그런 분들을 위해서 지금도 밤낮 없이 환자의 곁을 지키고 또 우리가 메르스로부터 빨리 해방되기 위해서 백신 개발에도 여념 없으신 훌륭한 의료진들이 있습니다. 여러분, 그런 의료진들을 믿고 우리 같이 메르스를 잘 극복할 수 있는 그런 국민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의료진들을 포함한 지역주민 여러분 모두들 힘내세요. 화이팅!
그리고 메르스 확산 방지를 위해 애쓰고 계신 의료진, 구급대원, 관련 공무원분들 모두 감사합니다. 힘내세요.
이 더운 날씨에서도 대한민국을 메르스로부터 지켜주시는 의사분들한테 되게 감사하다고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요. 메르스 겪고 있는 환자분들 집에서도 힘내시고 우리 같이 겪어낼 수 있다고 믿습니다.
최근 메르스로 환자와 가족들 그리고 치료에 힘쓰는 의료진까지 대한민국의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. 메르스로부터 이겨내는 그날까지 대한민국 화이팅입니다.
건강하게 학교 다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